네, 각종 행사를 할 수 있는 function hall입니다. 네, 지금은 이제 소규모 인원 테이블만 준비해 놓은 거고요. 예, 뷔페도 차려주고요. 여기에서 각종 행사들 식사와 더불어서 하게 됩니다. 이곳 2층에서 바라보는 view도 좋습니다. 예, 여긴 노래방입니다. 여기는 좀 작은 방이고요. 화면은 꽤 큽니다. 예, 여기는 좀 큰 방입니다.
안녕하세요.
우리 웨이트리스입니다. 예. 아, 안녕. <laughs>
안녕.
네, 이쪽에서 한번 바라보았고요. 예, 이쪽 건물의 1층은 사우나, 2층은 마사지샵, 그 옆에는 원래 헬스장인데 지금 준비 중입니다. 네. 네, 이곳 2층에 안쪽에 마사지샵이 있습니다. 네, 여기에서 마사지 받기도 하고요. 대부분 방에서 마사지 받으시죠. 네, 2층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.